예, 일본어로 하루라네요.
일본어로, 음, 일본어로 하루.
하루. 음, 하루.
저 혹시 우리 학생인가? 아닌, 아닌 것 같은데?
그러게요.
<laughs> 누구지? 음. 중국어로는 춘티엔, 일본어는 하루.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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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춘티엔, 춘티엔.
음, 네, 여러분.
따라하고 계시죠?
요거는 요것만 갖고 가셔도 엄청 잘하시는 거예요.
그쵸. 어.
음. 자, 그러면 봄에 대해서 어, 중국은 봄에 뭐 하는 그런 게 있나요? 음, 없어요?
딱히. 중국 이제 땅덩어리가 너무 크다 보니까 뭐 계절 따라 뭐 제철 이런 거보다는 지역 지역마다 특징이 좀 있지 않나.
어. 아, 그러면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음.
지역별로?
뭐 지역 지역마다 뭐 문화도 그렇고 특히 뭐 하얼빈 같은 경우는 뭐 봄을 뭐 누린다기보다는 겨 아니 있긴 한데 <laughs> 겨울을 조금 특징을 살리잖아요.
네. 어. 아, 봄이 아예 없어요? 하얼빈은? 어, 어, 네. 아, 더 특징을.
음, 그런 식으로 지역적 차이.
음. 아, 그러면 중국은 봄이 돼도 뭐 딱히 이렇게 막 봄이다 이런 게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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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느낀 봄은 네.
어, 오, 그렇군요.
음. 그래도 필 건 다 펴요. 벚꽃도 피고.
아, 근데 막 이렇게 막 축제다 뭐 이런 건 없군요.
음. 그쵸.
음.
근데 일본 하면 저 벚꽃.
그쵸. 일본어로 벚꽃이 일본어로 뭐죠, 여러분?
음.
아시잖아요. 어, 사쿠라, 사쿠라.
나도 한다. <laughs> 그쵸.
예, 맞아요.
맞아, 맞아.
오, 테, 테돌, 테톨, 테톨상, 노 테톨상.
노테, 노테톨? 음.
테톨, 테톨상 이름 정확하게. 어, 사쿠라 정답!
테톨상. 그러니까 중국어로는 뭐라고 하냐면, 또 굳이 한자로 적어야지.
음.
여러분 한자 보면서 울렁거리죠? 일단 그냥 보세요. 음, 요거, 요거. 잉화라고 해요.
어, 잉, 잉화, 오, 잉화, 잉화.
잉화. 음. 잉화.
사쿠라, 사쿠라, 잉화.
잉화. 중국어로는 잉화.
음, 사쿠라, 사쿠라, 사쿠라인데요.
잉화. 음, 좋아요. 음,
그게 일본은 어느 정도냐면은 봄이 되면요, 그 아침에 기상 예보에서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음, 음.
사쿠라가 이때부터 이날 개화를 합니다.
음.
그리고 언제 만개를 합니다.
어우.
이래서 사쿠라 달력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음.
오, 그쵸?
음.
그래서 전 국민의 축제같이, 그쵸? 돼 있어요.
저 작년에 보러 갔어요.
건강아, 오.
후쿠오카, 후쿠오카.
후쿠오카, 후쿠오카, 그쵸? 어, 이번에는요, 어, 사쿠라 제가 그걸 확인했는데요.
음.
봤더니 도쿄가 삼월 이십오일에 개화 시작되고요.
음. 어.
그쵸? 만개가 사월 삼일이에요.
어, 제일 빠르구나.
예, 막 사월 삼일이에요.
음.
그래서 만약에 도쿄에 가실 분들은, 꽃 보러 가실 분들은 요때 삼월 이십오일에서 사월 삼일, 아마 사월 삼일이 만개니까 제일 예쁠 거예요.
음. 음. 비행기 값도 제일 비싸겠죠?
아, 중성화 수술할 때.
어.
어, 한국도 오늘 빨리 핀대요. 아, 저희 강아지는 울지는 않았어요. 예, 강아지의 이게 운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쌤이 우셨을 것 같다는 거 아니야?
예, 강아, 제가 아직 안 울었는데요.
<laughs>
<laughs> 그죠? 예, 약간, 네, 중성화 수술은 뭐 다 하는 거니까.
효정쌤 엄청 우셨을 것 같다고.
예, 그래서 눈물이 좀 없어가지고요.
음.
아, 한국도 오늘은 빨리 피나요? 오, 다행이네요.
오.
보시면 도쿄가 삼월 이십오일이고요. 어, 오사카가 사월 일일이에요.
음.
사월 일일이고 만개가 사월 구일.
어떻게 제가 쳐드릴까요? 어떻게? 여러분 들리세요?
예, 그쵸. 사월 구일. 어, 그냥, 이게, 이게, 예.
<laughs> 도쿄가 삼월 이십오일.
<laughs> 삼월 이십오일, 그쵸.
네.
그 다음에 오사카가 사월 일일, 사월, 사월 일일에 핀다고 합니다.
오사카가, 오사카 사월 일일.
음.
어, 아, 진짜 보러 가고 싶다.
예, 정말 막 많잖아요. 그죠? 그리고 만약에 삼, 사월에 시간이 없는 분들은 어디를 가시냐면은 삿포로를 가시는데 삿포로는 오월 일일부터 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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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아, 진짜요?
예, 저 북쪽에 있잖아요.
아,
홋카이도에 있으니까요.
어,
오월 일일에 피고 만개가 오월 오일이에요. 그때 우리 삼, 사, 오, 육 그, 그 연휴 날이거든요.
어. 아, 쉬나?
예, 연휴 날이니까 그때 여러분 가실 수 있으면 삿포로, 핑크빛 삿포로, 삿포로.
아, 아, 진짜 보러 가고 싶다.
네. 이렇게 꽃 피는 거, 꽃 구경하는 걸 일본어로 뭐라 그래요?
음.
하나미라고 그래요. 하나미, 그쵸?
하나미.
하나를 미루 한다. 하나미.
아, 미, 아, 미루가 보다였나?
예, 그쵸? 하나오 미루. 하나미.
중국어는 요 샹이란 단어를 써요.
어, 샹.
감상하다 할 때 샹. 샹, 샹화.
샹인화예요? 그러면?
음.
샹화?
샹, 샹, 인화.
어, 샹인화. 샹인화.
샹, 삼성. 이렇게.
어, そう ですね.
좋다, 좋다. そうですね.
어, 하나미, 어, そうですね.星が欲しいさん、そうですね.
오시가 오시상.
하나미, 하나미 되겠네요. 하나미. 그쵸?
하나미.
그래서 하나미에는 보통 그 일본 사람들도요, 장판을 이제 다 깔아놓고 벤또 있죠.
음. 어.
오벤또 도시락을 만들어 가서 그 꽃 아래에서 밥도 먹고 술도 마시고 뭐 이렇게 되게 좋아요.
음, 아, 음.
이렇게 막 큰 사쿠라 밑에서 먹으면, 그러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기회가 되시면 가보세요.
음. 전 작년에 개화 시기 지나고 갔는데, 근데도 예쁘더라고요.
어, 아, 그쵸.
음.
예, 되게 막 이렇게 압도적인 클래스가, 예, 맞아요.
저 그게 되게 그, 와, 클래식 같다고 진짜 그래.
예.
저 그거 느낀 게, 어, 우리 준영이네.
음.
안녕.
균, 균기거.
롯데?
아, 롯데요?
글쎄.
글쎄요.
잘 지냈어?
껌방아. 롯데는 일본에도 있고 한국에도 있어서 제가 기업 쪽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요. 제가 대답을 제가 섣불리 드릴 수가 없네요.
음,
죄송합니다.
그렇네요.
예.
제가 그거 놀란 게 벚꽃 때문에 갔어요, 일본을.
음. 어, 네네. 어, 어.
갔는데 동생이랑 갔거든요. 근데 전 일본 그때 못할 때 씀섭스키 더 전이다.
아, 맞아요.
어, 전에 어, 갔었었는데 다이소 갔더니 모든 아이템이 벚꽃인 거예요.
그때 갔다 오셨죠? 어. 네. 어.
그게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하나하나 막 사왔죠.
아.
한 개 한 개.
어, 이번에 일본에서 벚꽃 스티커가 나왔거든요.
음.
아니야, 벚꽃 테이프. 테이프인데 그 테이프가 벚꽃의 꽃잎 하나하나가 정말 예쁜데 그게 지금 완판이 됐어요.
어, 어, 너무 예쁘겠다. 음,
전국에 완판이 됐어요.
뭐죠? 이렇게 <laughs> 긴 사연이 저번 주부터 지인 출산이.
아, 어, 보낼 때 슬프시겠어요.
아,
음, 고양이 정들었을 텐데.
음. 아, 저 고양이는 못 키우겠어요. 너무 무서워.
어, 왜요? 어, 고양이 무서워요?
어, 지금 임보 중인 고양이는 침대에서 풀쿨.
아, 아, 임시보호중.
아,
어, 우리 다크머큐리님 마음이 되게. 사쿠라 찌짐은 뭐죠?
잠깐, 진짜.
찌짐. 찌짐이 뭡니까, 찌짐?
찌,
찌짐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모르겠어요. 오늘 주제가 중성?
기사는. 아니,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서로 나누면서, 네.
아, 오늘 주제 봄인데, 어,
네, 제가 화사하게, 오죠. 봄 느낌이 나게 입어왔습니다.
일부러.
타당!
네, 다크 머큐리님이 오늘 중성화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음, 맞습니다.
음, 네, 네, 서로 이제 얘기 나누는 거죠. 음, そうですね. 그죠?
자, 이쯤에서 봄이 아까 뭐였어, 중국어로? 춘티엔이었고, 중국어는? 아, 일본어는?
일본어는 하루, 하루, 하루 되겠네요.
하루, 하루. 네, 좋습니다.
어, 그쵸. 그, 일본에서 그 하나미 할 때 먹는 음식 중에 여러분 혹시 당고라고 들어보셨어요? 당고?
당고?
당고, 당고, 당고 어, 들어보셨어요?
저 못 들어봤어.
당고가 뭐냐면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떡 세 개 있죠.
음.
예, 그게 당고예요.
아, 저 알아요. 음.
그래서 걔네들은 그걸 불에 구워가지고요. 어, 찌진 부침개 맞아요.
음.
그 당고를 불에 구워서 꿀에도 찍어 먹고요. 그 다음에 간장도 발라 먹어요.
꿀맛. 아, 배고파. 거기다가?
그리고요, 김에도 싸 먹어요.
어.
예, 팥 들어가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당고를 이렇게 뜯어 먹으면서 이렇게 사쿠라를 보면서, 그래서 그 사쿠라 밑에 가면은 당고 파는 곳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하나 정도 사 드셔보세요.
아. 음.
그리고 어, 맞아요.
스파 편의점에서 사면서.
편의점에서도 팔고요. 그죠? 편의점에서 팔고 보통 마츠리 하는 곳에서는 다 이게 구워서 팔거든요. 그것도 되게 맛있어요.
음. 아, 맛있겠다.
음. 그래서 당고 같은 경우에는 우리 요렇게 머리 동그랗게 한 거 있죠. 그걸 우리 똥, 예, 어, 우리는 이렇게 똥머리라고 하잖아요.
음, 당고머리라고 하잖아. 음.
근데 일본엔 당고머리.
음, 당.
떡이 하나, 여기 떡이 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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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아, 아, 그 당, <laughs>
아이고, 색깔이. 이렇게 떡, 떡이 당고, 당고 떡 하나, 둘, 그죠?
당고. 아, 아, 집에 방문하면 당고를 줘요? 음.
아, 아마 그게 이제 뭐 풍습 같은 거거나 그런 게 아니라 집에 당고가 있어서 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지금 생방송이에요.
네, 생방송이에요. 안녕하세요. こんばんは.
오셨어요? 어, 우리 오늘 진짜 한 것도 없이 시간 벌써 다 잡아먹었다.
そう ですね. 어, 우리 오늘 저기 방송이 약간, 예, 그랬어요.
들어오는데, 음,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당고꼬치는 한 번에 먹어야 풍만한 맛이 난다.
어, 근데 약간 한 번에 먹으면은 이게 목이 막힐 수도 있으니까 한 번에 먹어도 꼭꼭 씹어가지고 먹어야 돼요.
풍만한.
떡이는 이게 잘 안 넘어가니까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혹시, 어, 중국에는, 음, 그런 봄 음식 뭐 이런 게 있나요?
그러니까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
어, 어,
어, 제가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
봄 하면, 아, 중국에서 이걸 먹었지, 뭐 이런.
음, 딱히.
자기.
그러니까 지역 그 아까 얘기했듯이 어떤 계절의 제철 음식 이런 게 되게 많이 없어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지역마다 어떤 자부심을 가지는 음식들은 있어도 고량주 <laughs> 고량주는 봄이라서 먹는 건 음.
음. 아, 항상 먹는 거잖아요. 어.
아신 분들은 같이 좀 공유해 주세요.
음, 여러분 혹시 막 중국은 봄에 이걸 먹어요 이런 거 혹시 들으신 거 있나요? 고량주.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냥 그냥 음식마다 때 때가 있는 건 있는데 사마귀 구이
음, 음. 사? 어, 정말?
아니 진짜요?
사마귀 구이요? 근데 약간 저런 곤충들이 단백질이 진짜 많아가지고 건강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곤충들은 뭐 언제든지 야 시장 가면은 드실 수 있고.
사마귀. 네.
음.
사마귀 구이. 선생님 드셔본 적 있어요?
아, 저 싫어. 학생들이 수업 시간 음식 얘기하면 제가 다 잘 먹을 줄 알아요.
사마귀. 네. 어, そうです。まずそうですね。 <laughs> 해퀸상, 어, 해콩생인가요? 해퀸상?
해킹.
퀸상. 음.
저희가 여기서 모니터가 은근 멀거든요.
네, 저희가 또 눈이 좀 침침해가지고.
아, 중국, 빨리 웃어주세요.
저 춘권을 봄춘자를 써서 춘권을 먹는다.
승. 아, 웃기다.
아, そうですか? 어, 일본은요, 봄하면 제가 볼 때는 단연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딸기인 것 같아요.
써됐까? 뭐 먹어요? 아, 딸기.
딸기도 왜 한국이 봄철이잖아요. 일본은 이치고, 딸기, 이치고, 이치고라고 하는데요.
음, 음, 이치고.
아, 오늘은, 예, 오늘은 좀 이따가 하나, 뭐, 아무거나 하나 해봅시다.
아, 진짜요?
하나 해봅시다. 저희가 추, 하나 내볼게요.
딸기.
음, 딸기.
이 어쩌고?
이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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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치고. 어, 어, 슬프죠. 저도 슬퍼요. 이치고 중국어는 자오메이라고 해요.
이치고.
근데 딸기 이거 뭐 중국은 봄이라서 딸기를 뭐 무조건 먹어 이건 아니지만 그냥 봄이면 먹을 수 있는 그냥 그런
차오메이, 차오메이. <laughs> 도지사님, 안희정 도지사님 하는. 어, 일본은 어, 하루에 봄에 이치고 페스티벌 하거든요. 그래서 막 디저트도 이치고로 하고요.
아, 어, 있어요.
음,
사계절 있어요.
음,
사계절을 쓰지라고 합니다. 쓰지.
음. 그래서 막 딸기 페스티벌도 있고, 뭐 딸기 데자토도 있고, 그리고 딸기 종류도 진짜 많아요.
음,
뭐 하얀색 딸기도 있고, 품종 개량을 많이 해서요.
음,
그래서 봄에 일본 가시면 뭐 드시냐면, 이치고 화폐라고 해서 이치고 파르페 있거든요.
음. 신기하다. 아, 파르페.
어, 꼭꼭 드셔보세요. 되게 맛있어요.
어.
음.
아, 일본 진짜 먹는 거면 진짜 짱인 것 같아.
네. 딸기는 봄에 먹으면은 맛도 좋고, 그죠? 여러 가지 종류도 있고, 그래서. そうですね.
음.
자, 그러면 또 가볼까요? 또 일본에서는 하루노 모노 하면 뭐가 있냐면 비발디. 중국도 비발디 있나요?
비발디?
비발디가 뭐죠?
비발디가 뭘까요?
네.
아이고, 비발디가 뭐죠? 아, 스키장.
스키장. 비발디의 사계?
음.
아니, 몽키타운.
있어도 저는 스키를 잘 못 타가지고.
몽키타운 상이 대답 안 하셔. 아, 음악가? 어, 아닌데.
<laughs> 지금 딴 얘기해.
응?
응?
봄하면 비발디?
봄하면?
음?
아, 웃기다. 아, 이렇게 서로 다른 얘기가 할 수 있는 건가요? 사계냐, 있니? 아, 비발디.
아, 아, 유머!
아, 죄송해요. 우리 너무, 어, 너무 진지했다.
아, 죄송해요. 저희가 약간, 약간 좀 약간 학문적으로 다가가기 때문에 약간, 음?
어,
이런 식으로 가니까. 아, 복권연금, 파고다 중국어, 장범준, 아, そうですね. 그쵸. 그분, 아, 부, 부러워요. 우리도 그런 거 있으면. 예, 그쵸.
벚꽃연금, 맞아.
그분도 이제 또 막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겠네요. 삼월, 사월에는 하나고 꽃도 하나.
진짜. 봄은 하나고 꽃도 하나.
아, 봄은, 봄은 하루. 꽃이 하나.
아, 여기 유머 코드.
아, 유머 코드를, 아, 예, 그냥 저희는 유머라고 하면 같이 웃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그게 그런 거 없어요. 유머 코드 이런 거 없어요.
아, 그리고 또 일본에서 유명 봄이라면 먹는 게요, 이겁니다.
음.
여러분 뭐게요? 맞춰보세요. 자, 이치고는 아까 말씀드렸어요. 자, 일본에서 또 봄 하면은 이걸 되게 많이 먹어요. 뭘까요?
아까 퀴즈 때문에 오신 분, 우리 몽키타운 상, 몽키타운 상인가?
네, 퀴즈 몽키타운상 맞춰보세요.
하루, 그쵸?
맞춰보세요.
하루에 これ必ず食べます。これは春の旬のものです. 그쵸? 제철 음식입니다. 뭘까요? 아, 기자회견 느낌 나네요. <laughs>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아, 웃겨.
음.
우리 몽키타운님 퀴즈 맞춰보세요.
네, 맞춰보세요.
음.
어, 한국어로는 두 글자고요.
음.
일본어로는 네 글자입니다.
뭐지, 이거예요?
오, 맞췄어! 죽순! 오, 어떻게, 어떻게 맞추셨죠?
오, 대박.
충건이 또 왜 나오죠? <laughs> 야키니쿠. 어, 죽순 맞습니다. 죽순 맞아요.
아, 진짜요?
그쵸? 어, 라따 삼이상.
왜?
라따 삼이상 맞아요. 죽순이고요. 죽순이 일본어로 다케노코예요.
아, 다 깨놓고.
다케노코. 타케가, 타케가 대나무예요. 그리고 코가 아이거든요.
아, 아, 음, 음.
죽순이 뭐예요? 대나무의 아이죠. 그래서 다케노코, 다케노코예요.
다 깨놓고.
진짜 많이 먹어요. 막 구워서도 먹고 음식에도 넣어 먹고.
봄에?
네.
음,
봄에 타케노코 그 새순이 올라오기 때문에 되게 연한.
음. 죽순 왜 먹니?
오, 맞아요, 맞아요. 일본의 테레비에 많이 나오죠. 죽순이요, 그 섬유소랑 그런 게 되게 많아서 죽순 관련 미신여기.
귀신 걸려. <laughs> 그런 거 하지 마.
미신여기 금지입니다. 예, 그래서 섬유소도 많고 되게 맛있는 음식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일본 가시면 아마 샤브샤브 같은 거 먹을 때도 나오고요.
음.
다케노코, 다케노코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음.
그렇구나. 죽순이가 귀신 되면 죽.
몽키타운 죽순이.
네.
아, 그만하세요. 노태통상 지금 화내셨어요, 여러분.
왜 화내세요?
여러분, 아, 그쵸? 어, 죽순이가 죽순 귀신, 그죠?
아, 그만하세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아, 웃기다.
어, 괜찮아요. 몽키타운상 그래도 열심히 개그를. 유머코드 칭찬해. 예, 그죠?
아, 귀엽다.
그리고, 아, 맞다. 제가 하루에 관련된, <laughs> 도이부치 스미마센. 음. 하루에 관련된 걸 조사하다가, 조사하다가요.
음.
그걸 봤어요. 일본 사람들이 되게 많이 하는 그 멋 부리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뭐예요? 딱 이거 보면, 아, 일본 사람이야 하는.
염색?
맞아요. 염색.
염색.
그래서 우리도 약간 그런 있는데 이천
음. 자기 거.
샤이컷도 많이 하죠. 예, 그렇죠. 이천십칠 년도 봄, 봄, 봄의 헤어 컬러가 나왔더라고요.
음.
가다마이. 가다마이. 헤어 컬러가 나왔더라고요.
음.
자, 여러분 이것도 퀴즈입니다. 어떤 색깔이 일본에서는 유행할까요?
음. 아, 중국 이런 게 없어.
예, 몽키타운상 얘기해주세요. 보라, 부, 뭘까요? 민트!
민트?
민트はひどいよ。ピンクじゃないです。 회색.
나는 알지롱.
어, 제가 이거를 일본어로 발음해 볼게요.
음.
<laughs> 중국어 빨간색.
오, 나왔어.
어? 오!
애쉬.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노테토사. 오, 맞추셨어요.
너테토상.
그다이 오메데토 고자이마스.
非常好.
예.
짱이다.
네, 맞아요. 고통, 아픔 맞아요.
음, 음. 형광색.
형광색은 약간 벌칙 같아요. 이게 아슈, 아슈, 아슈라고 해서 애쉬입니다.
아슈. 음. 들으면 바로 알겠다.
애쉬.
음.
애쉬, 애쉬. 그쵸? 아슈인데요.
재래식.
그냥 재색이 아니라 이번에는 호화이토 아슈가 유행이래요.
음, 음.
호화이토 아슈.
그게 뭐죠?
호화이토, 호화이토가 뭐예요? 호화이토. 쌤 뭘 것 같아요? 호화이토, 호화이토.
호와이또.
어, 맞아요.
아, 흰색.
흰색. 화이트, 화이트.
아,
화이트 애쉬 컬러라고 해서 약간 회색에 가까운, 흰색에 가까운 그런 느낌의
은색 머리가 많은가.
그런 컬러가 되게 유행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아무리 유행을 해도 또 그걸 따르는 사람도 있고 안 따르는 사람도 있으니까 약간 트렌드 컬러니까요. 모든 사람이 할 것 같진 않은데요. 되게 생각보다 예뻤어요.
음. 근데 확실히 이런 건 진짜 일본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중국은 염색도 진짜 촌스러워.
아, 어, 또 얘기해요?
어떻게 색깔도 어떻게 그런 색깔을 하지 싶을 정도로 진짜 촌스러워.
어휴.
<laughs> 염색 안 하진 않지만. 음.
어, 어, 이쁘, 어, 일본에서 염색해서 그게 되게 엄청 막 화려한 거 있잖아요. 왜 일본에 가면 하라주쿠 가면 이렇게 빨주노초 파남보 있거든요.
음.
빨주노초 파남보 그런 친구들은 좀 안 되는데
음. 아, 그런 것도 있구나.
보통 네, 그냥 저 정도 염색이나 선생님 정도 염색은 아무 문제 없어요.
음.
근데 막 완전 막 금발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는 좀 약간 눈에 띄는 거는 어, 서빙 같은 거 할 때는 좀 안 되는 음식점도 있어요.
아.
음.
음.
そうですね.
중국은 진짜 그런 게 너무 유행이, 그러니까 옛날 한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진짜 촌스러워.
아, 어. 아,
그래서 진짜 한국에서 한국인이 가서 미용사업을 크게 잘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뭔가 유행인 게 유행이 아닌 이런 느낌?
음.
음.
아, 하라주쿠, 맞아.
음.
하라주쿠의 메이지 진구 있죠?
음.
와인색에서 노란색 그라데이션. 서태지 아이.
서태지와 아이들
어, 와인색에서 노란색 그라데이션을 한다고요? 어, 스키장 패션 유행인가요?
스키장.
다들 막, 근데 약간 패션은 자기가 입고 싶은 걸 입는 거니까 막 그렇겠죠.
음. 그렇죠.
트렌드는 있지만 자기 그냥 개성대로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여러분, 우리 오늘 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그죠?
음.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봄이 중국어로 하루.
춘티엔. 벚꽃은 뭐였어요?
어, 뭐였어요, 여러분?
인화.
사쿠라.
그쵸.
그죠? 어, 꽃놀이는 하나미였다. 그죠?
음.
하나미. 그죠? 하나미.
중국어는 샹화 하시면 돼요.
어, 그죠?
샹화. 음.
장화, 감상하다.
감상한다. 음, 맞아요.
어, 그죠? 그 다음에 하나미에서 먹는 것 중에 그 떡 세 개 그걸 뭐라 그랬죠, 여러분?
네.
어, 당고, 당고, 그쵸, 당고.
딴 거.
머리 요것도 당고머리라고 했다, 그죠?
<laughs> 단거머리. 음.
당고머리. 또 딸기도 했었어요, 딸기.
음.
중국어로 어, 이치고,
草莓.
草莓.
이치고.
자,
음. 자, 오, 한국에서 건너갔군요.
아, 음,
오, 그렇죠. 자, 그 다음, 아, 그 다음에 아까 죽순 퀴즈였다, 그쵸? タケノコ, タケノコ, 응, タケノコ까지.
음, 밖에는,
그리고 이천십칠 년 트렌드 컬러, ホワイトアッシュ, ホワイトアッシュ, 그렇죠.
아, 호아이, 슈,
애쉬 컬러를 アッシュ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 체크해 주세요.
음,
그래서 오늘 그, 음, 앞에 방송 끊김 때문에 그쵸, 좀 매끄럽지 못했던 점 죄송하고요, 여러분.
오, 이란. <laughs> 죄송해요.
네. 우리, 음, 다 다음 주, 다 다음 주에요, 여러분.
저희가 언제 보죠? 다다음 주. 음.
이십일 일이었나요? 이십일 일, 예.
네.
우리 이십일 일이랑, 음, 이십일 일에는 또 삼월다운 주제로 여러분 찾아뵐게요.
다다음 주에 또 봬요.
네, 여러분 오늘 봄 얘기해봤고요.
안녕.
봄 잘 보내시고요. 더 따뜻한 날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
아이, お疲れ様でした.
이제 끝이에요. <laughs> 아쉽죠? 저희 다음, 다음에는 안정적인 서버로 돌아올게요.
네. 음. 네, 찾아오겠습니다.
어, 맞아요. 赏樱花.
음, 잘하셨어요.
오. 很好, 很好.
はい、お疲れ様です。おやすみなさい。
안녕. <laughs> 동면한 시간 만나요.
<laughs> 네, 꼭 오셔야 돼요, 몽키타운상.